하이해인.
저는 벨 뮤비가 지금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아,
맞아, 감정선이 담겨있어요.
맞아요.
혜원이 또 자작곡이니까.
이거 나가는 거 아니죠?
제가 생각해볼게요.
아! 사실대로 말해.
아, 사실대로 말해야지. 이거 이거 발레 찍는 씬 이때 없었죠?
맞아. 합성
있었던 사람 합성 사진 찍을 때.
저 봤어요.
아, 있었어요?
저 있었어요.
그 합성 사진 찍을 때가 진짜 웃겼는데 각도가 비슷해야 합성을 할 수 있대요. 그래서 혜원아 이 각도로 한번 서봐. 해서 혜원이가 저, 언니 저 너무 현타가 온다고 계속 이러고 발레하는 자세로 서 있었어.
계속 계속 지금 아련, 지금 아라베스크.
눈물 한 방울 흘리기 직전.
계속 미소를 미소를 치지 말고 살짝.
아. 당일에 합성해가지고 그 다음날에 촬영장에 가져온 거예요.
아 이거 첫, 첫 장, 첫날 찍은 뮤비인데 이거.
맞아요.
그니까.
나는 저 어머니 배우분인 줄 알았는데 여기 에어비앤비 주인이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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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비앤비 주인이 아니라.
아, 주인이 아니에요?
아니 아니 주인이 아니라 에이전시 대표가 친구래요.
아,
아 맞아 맞아. 그렇게.
한국인 엄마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해볼래? 해서 했는데 전혀 연기 경험이 있던 분이 아니고.
어.
그냥 엄마 진짜.
그래서 뭐 계속 물어봤어. 원래 밥 시간대 이러는 거예요?
어.
밥은 언제 주는 거예요? 그러니까
그건 우리도 다 물어본 것 같아. 밥 언제 주는 거야?
아,
맨날 맨날
밥 언제 맨날
맨날 물어봐.
아 배고파.
아 그리고 맨날 불닭소스 혹시 불닭소스 있는 사람 <laughs> 막 이런 거 물어보고. 아 그랬구나. 나는 에어비앤비 누가 에어비앤비 주인이라고 해서 무슨 에어비앤비 주인이 연기를 저렇게 잘해? 막 이랬는데 <laughs> 주인은 아니었네. 저 발레 사진 계속 나와.
잘하긴 했어.
그리고 처음에 처음에 혜원이 뛰어나가는데 그 봤어요? 혜원이 처음에 뛰어나가는데 자꾸 예쁜 척하면서 뛰어가지고 막, 막 이렇게 뛰어가지고 아 혜원아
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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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화나서 올라가라니까 막 이러고.
맞아 맞아.
감독님이 지금 부자연스러워.
아, 맞아.
맞아, 이때 엔지가 좀 많이 났어.
진짜 오래 걸렸죠.
또 첫 컷이어가지고.
진짜로.
맞아.
근데 오히려 그 뒤에는 진짜 잘했어.
너무 잘했어.
나, 나 이것도 할 말 있어. 이거 찍는데 야 계속 초콜릿을 계속 주워, 계속 진짜 먹는 거예요.
먹어가지고.
그래서 저희 모니터 보면서 아, 먹지 마라. 먹지, 그만 먹어라. 내일도 촬영이고 그 모레도 촬영인데 <laughs> 그만 먹어라.
아니 혜원이가 헝가리 음식이 다 잘 맞아가지고.
근데 헝가리 있으면서 피부도 좋아지고.
맞아 맞아 맞아.
아, 그, 그거 있어. 내가 그 모니터 영상 찍어서 애들이 이제 자기 거 궁금하니까 보내달라 그래서 보내줬는데 거기 저희 떠드는 목소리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야 그만 먹으라고 그만 먹어 지금 먹지 마 이렇게 했는데 언니가 먹지 말라고 하는 소리가 그거에 다 들어가 있었다. 아 내가 혹시 애들 욕을 하진 않았나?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. 아, 어씨들의 영혼이 갈린 릴스.
진짜?
귀여워.
저거 착장만 거의 스무 착장 이렇게 되더라고요.
애들이 막 챌린지 했다고 막 릴스 때.
<laughs> 우시는 거 아니죠? 너 엄마 말은 안 듣고
엄마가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.
그니까.
약간 진짜 엄마여서 나오는 연기인 것 같아.
그니까.
음.
포스터 찍혔어.
이거 현장에서 진짜 슬퍼하는데.
맞아.
맞아.
그 지금 지금 얘 대사 애드립인 거 아세요?
아, 진짜?
아, 진짜요?
예, 얘 그러니까 원래는 Leave me alone 하고 저런 대사가 아니었는데 얘가 그 현장에서 입에서 나온 대로 말했어.
음.
혜원이가.
오.
나 저 그것도 생각나요. 이거 메이크업 제품 이거 으깨는데 <laughs> 태영님이 아, 제 거 으깨는 건가요?
아,
<laughs> 제 제품.
야, 너 아까워?
어, 아, 아깝지.
아까워?
그래서 아 제가 으깰 제품 따로 가져오긴 했는데 내가 틴트를 가져온 거야.
솔직.
못 으깨잖아요.
맞아, 그래서.
틴트를 으깰 수 없으니까 그래서 어, 좀 여기 여기 으깼던 것 같은데?
저 뭐 누구 거 깬 거예요, 그래서?
맞아, 소품, 아, 아, 혜인님이 가져온 것 중에 하나 뭐 있었어요.
아 립스틱이
립스틱이. 예.
음.
그래서 그거 으깨고 이제 딴 거 제 거 그냥 같이 옆에 두고 어, 얹혀두고.
아 그래서 <laughs> 엄청 걱정하면서 그 당일에도 막
아, 이거 내 거 해야 되나?
그 현장에서도 섀도우나 이런 거 막 특이한 색 부서진 걸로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어 이거는 안 되는데 <laughs> 이건 안 돼.
<laughs> 맞아, 맞아. 아끼는 건데. <laughs> 런던에서 사온 건데.
아, 귀여워. 귀여운다, 귀여운다. 예쁜 거 그거?
어.
근데 이거 댓글에 왜 아빠는 가만히 있냐 소름 끼친다 막 이런 댓글이 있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아, 아빠도 보면 아쉬워해.
어, 아빠
그러니까 막 걱-
불쌍해.
아쉬워해.
걱정하고 하는 건데.
네.
지금 그래서 보잖아, 옛날 영상.
아, 난 저기서 옷이 진짜 뜯어졌을 때가 너무 놀랐어요.
진짜 뜯어졌잖아요.
야, 싫으면.
저거 진짜 뜯어지고 어머니 손에 피 나고
맞아, 맞아.
여기 여기 소독약 있어요. 소독약. 여기 있어요, 여기. 여기서.
역시.
뭔 소리?
맨발. 이날 이때 기억나세요? 줄리 호수씬 찍은 다음이어가지고
나.
음.
막 제때 못 와가지고 다 난리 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저 멀리서 스태프들 막 뛰어와가지고 빨리 머리 쥐어 뜯어야 된다면서 머리 손으로 쥐어 뜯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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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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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가서 막 속눈썹 막 서서 막 붙이고 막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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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그래서 더 리얼, 리얼했어.
맞아.
사랑해. 끝.